1형 소아청소년 당뇨 환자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1형이라는 말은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되는 이 당뇨병입니다. 소아청소년기에는 생활 습관이 나쁘다 해도 아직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습관으로 인해서 생기는 당뇨는 아주 좀 적습니다. 반면에 어떤 원인인지 모르지만은 혈당이 올라간 상태를 내려가게 하는 인슐린 분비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생기는 1형 당뇨가 많습니다. 1형 당뇨가 많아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이 처음부터 좀 고장이 나는, 망가지는 그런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전염병 백신, 그리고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은 음식이나 혹은 생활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는 어떤 중금속 같은 거, 그리고 이 농약이든지 이런 이제 오염물질 이런 것 때문에 이 인슐린 분비 세포가 망가져서 1형 당뇨가 많이 는다고 합니다. 또 하나 1형 당뇨가 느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릴 때부터 식습관이 안 좋아서 2형 당뇨가 됐는데 이것을 빨리 식습관을 고치면은 1형으로 가지 않고 치료가 될 텐데 2형 당뇨를 치료를 제대로 못해서, 다시 말하면 약만 써서 이게 몸의 인슐린 분비 기능이 완전히 고갈된 1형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 그런 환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즘은 소아청소년 당뇨요, 1형이 많아지고 있는데 1형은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상당히 우려스러운 그런 이제 현상입니다.